안녕하세요. 이번 강좌는 스케치 Tools toolbar의 Dimensional Constraints 아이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Dimensional Constraints 아이콘은 Tools toolbar를 이용해 profile 생성 시 관련된 치수를 생성시켜주는 기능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위해 Start를 클릭하십시오. Dimensional Constraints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Dimensional Constraints 아이콘 기능을 알아보기 위해 Rectangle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H축에 사십을 기입합니다. V축에 삼십을 기입합니다. Width에 오십을 기입합니다. Height에 사십을 기입합니다. Tools toolbar에서 기입한 H와 V는 시작점의 좌표값을 나타내고 Width와 Height는 폭과 높이 지수를 나타냅니다. 계속해서 Dimensional Constraints 아이콘을 비활성화시켜 같은 방법으로 profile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Dimensional Constraints 아이콘을 클릭해 비활성화시킵니다. 다시 한번 Rectangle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Dimensional Constraints 아이콘을 비활성화할 경우 profile만 생성됩니다. Dimensional Constraints 아이콘을 활성화할 경우 관련 치수들이 나타납니다. 차이점은 그림을 참고하십시오. 지금까지 Dimensional Constraints 아이콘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